말씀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5장 1절부터 9절까지. 1절부터 9절. 이게 5장 1절을 보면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달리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 한 사람을 찾으면 한 사람이라도 나오죠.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하나님은 용서하신 분인데 참 용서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진리를 구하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구한다라는 의미는 갈망한다는 의미예요. 진리만을 바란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우리 히브리어로 바카시하고 다라시하고 좀 다른데 찾아보라고 했더니 바카시래요. 이거는 진리만 갈망해야 돼요. 다라시 같은 경우에는 계속 끊임없이 찾는 거예요. 그분은. 내가 실수하더라도 내가 넘어졌다 할지라도 계속 끊임없이 주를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하는 건데 계속 구하는 거예요. 근데 이 바카시는 딱 그분을, 그죠? 갈망하는 걸 얘기해요. 그분만 바라보는 거예요. 뭔지 알겠습니까? 그런 의미가 조금 있다는, 약간 의미가 다른다. 그래서 만일 정의를 행하면 진리만을 뭐라고요? 찾는 한 사람. 예수만을 찾는 한 사람. 이라도 찾으면 근데 없었다라는 거죠. 없었다. 그러니까 주님만 바라는 한 사람이 없었다. 그러니까 정의를 행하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의랑 진리를 추구하는 거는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진리를 추구하는데 정의가 없다, 공의를 행하지 않는다, 이게 거짓말인 거예요. 공의를 행하고 정의를 행하기 때문에 진리를 찾는다가 아니에요. 진리를 구하는 자는 정의를 같이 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의를 행한다는 의미는 진리를 구하는 자이기 때문에 실제적인 정의를, 공의를 삶 속에 드러내는 거거든요. 근데 뭐라고요? 진리를 구하는 자 한 사람이 없다는 거죠. 진짜 여호와 한 사람만을 바라봐야 되는데, 여호와 그분만을 바라봐야 되는데 없다는 거예요. 예레미야의 외에는 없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정말 비극이 되죠. 이 얘기가 지금 예루살렘에 그때 동시에 몇 명이나 살겠어요? 적어도 수만 명은 살았을 거 아닙니까? 네, 그 중에서도 뭐라고요? 한 명도 없다. 정말 그분만을 바라는 사람, 그분이 목표가 되고 목적이 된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요? 용서가 안 돼. 그러니까 뭐라고요? 그들이 맹세한다 할지라도 거짓 맹세가 되는 거예요. 3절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뭐라고요? 아픈 줄을 알지 몰라요. 병들었으니까, 마비됐으니까. 그걸 봐요. 그들을 멸하실지라도 그들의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그러죠. 그러니까 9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어찌 이들에 대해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날에 뭐라고요? 보복하지 않겠냐고.
그러니까 이 보복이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보면은요, 성경에 이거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기 뭐냐면 예레미야, 이게 우리 상태가 이런 일들을 만든다라는 메시지가 있어요. 4장 18절에 보면 이 무서운 게 뭐냐면 내 길과 행위가 이 일들을 부르게 하였나니 이는 내가 악함이라. 그 고통이 내 마음에까지 미치느니라. 뭐라고요? 내 길, 내 행위가 이 일들 어떻게 해요? 단에서 소리를 선포하며 에브라임 산에서 재앙을 뭐라고요? 공포하는도다. 뭔지 알겠죠? 누가요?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내 길과 내 행위가 이 일들을 부르게 하였나니. 하나님이 심판하시려고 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죽하면 예루살렘에서 한 사람을 찾을 수 없을까요? 예루살렘에서. 누구를? 정말 진리를 갈망하는 사람, 진리를 원하는 사람. 이 한 사람만 있어도 망하지 않는다. 사실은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사데 교회가 살았다는 이름을 가져서 죽은 교회이지만 그중에 흰옷 입은 사람 때문에 안 망하는 거예요. 결국은. 가정도 아까 마찬가지잖아요. 어느 한 사람이 회복이 되면, 그렇죠? 그 사람을 말미암아 회복되는 거거든요. 아멘? 예. 그러니까 한 사람만이라도 갈망해라. 분명하게 뭐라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사용하신다. 예루살렘에서 한 사람을 찾았는데 가정에서 한 사람 정도 찾아서 한 사람이 진짜 주님을 갈망한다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thank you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우리 교회 안에서 갈망하는 사람 한 사람이 있으면 내가 이 교회를 그치 무너뜨리지 않을 거야, 보호할 거야. 얼마나 그렇죠? 수만 명 중에서 한 명이 지금 현재 몇십 명, 몇백 명 안 되는 데서 한 명이 만약에 나온다면 하나님 입장에서는 너무 고마운 거죠. 그만큼 없다는 거예요. 진리를 구하는 자 한 사람. 2장 13절 한번 봐봐요. 왜 진리를 구하지 않을까요? 왜 그들이 공의를 행하지 않을까요? 뭐라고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 나를 버린 것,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 생수의 근원인 나를 뭐라고요? 아, 버렸어요. 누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주님이 실제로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요? 진리를 구하는 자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유다죠, 유다. 왕부터 제사장, 선지자들, 백성들, 우두머리들 다요. 5장 31절 한번 봐봐요. 30절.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이 땅에 무섭다는 얘기는 소름 끼치도록 싫다라는 거예요. 놀랍다는 얘기는 말 그대로 황폐한 일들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이 표현 쓰니까 아닌데 참 소름 끼치도록 싫다라고 하는 표현하면 한번 느껴보세요. 얼마나 싫은가, 그렇죠? 바퀴벌레 그냥 내 몸만 기어다녀도 싫은데, 그렇잖아요. 31절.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뭐라고요? 다스립니다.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겨.
선지자들이 거짓 예언에도 내 백성은 좋게 여기고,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린다는 얘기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람을 부리는 거잖아요. 자기들만 권력을 쥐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좋대. 예? 못됐죠? 그런데도 백성은 좋대요. 나만 상관없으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심판하실 거다. 하나님 분명히 심판하실 거다. 수많이 무고한 자들을 얼마나 죽였습니까? 므낫세가 회개했다 할지라도요. 그 므낫세의 행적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옥에 갔냐고요, 소위. 예? 이 권력자들이 회개한다 할지라도 이들이 법을 만드는 거 한번 보십시오. 법을. 별 희한한 법들 다 만들어 갖고 결국은 신실하게 법 없이 살 사람들을 힘들게 하잖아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을, 그렇죠? 범죄인 만들잖아요, 지금. 안 그래요? 그런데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좋아한대요. 신앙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하는 법들을 만드는데 그들이 그게 신앙이냐고요. 자기 사상에 더욱더 중요한 거지 아버지의 말씀을 버리는 거 아닙니까? 저희는 성경대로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성도라고 저는 인정할 수가 없어요. 다 떠나간다 할지라도. 정말 그 사람들에겐 얘기해요. 당신 정말 성경대로 안 믿을 거면 떠나라라고 나는 얼마든지 얘기해요. 근데 여러분 그러지 않으니까 제가 얘기 안 하는 거예요. 그들이 진짜 예수를 믿으려고 우리 교회 올까요? 방해하려고 오지? 만약에 온다면. 그래 안 그래요? 그럼 나는 여러분들을 보호해야 되잖아요. 진짜 신실하게 주를 추구한다고 한다면 성경에 있는 부분들을, 그죠, 변개하는데 그것을 그냥 인정하고 내 세상이 나 맞다고, 그죠? 떠들어대고 그러겠어요? 교회 안에서. 정말 주님을 신실하게 하는데 목회자가 회개 얘기했다고 싫다고, 그죠? 짜증내고 방해하고 그러겠습니까? 성경에 있는 얘기인데. 그자는 공동체를 해치려고 오는 거예요. 포도원을 허는 여우는 그냥 쫓아내야 돼요. 몽둥이로. 뭔지 알겠습니까? 제가 여러분을 그렇게 했다는 게 아니라 우리는 말씀대로 가자. 말씀대로. 아멘? 예. 그거 외에는 없어요. 그거 외에는. 진짜 저와 여러분, 진짜 우리가 복 받으려면 이 중에 한 사람만 있어도 살아남을 수 있는데 지금 용서하신다고 했으니까 여러분이 수지 맞은 거 아닙니까? 제가 한 사람만 만들어도 되잖아요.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만이라도 나온다면 그 덕에 우리가 살아남는 거 아니에요? 그럼 목사님 응원해야지. 비록 나는 다름을 받기 힘들지만 가만히 보니까요, 목사님, 저 인간은 좀 잘 다름을 받을 것 같아요. <laughs> 나는 힘든데 훈련 잘 받을 것 같아요. 가만히 보니까 근육량이 많이 있어갖고 굶어도 안 죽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금식도 좀 시키고. <laughs> 예. 선지자들은 거짓 예언하고 제사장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는데 내 백성 그것을 좋게 여긴다는 게 뭔지 알아요? 이게 아헤브예요. 사랑한다는 거예요. 사랑한다.
그게 내 것이 됐어요. 선지자들이 거짓을 예언하는 게 나랑 한통속이 됐어요. 이게 정말 무섭습니다. 제사장들이 자기 권력을 다스리는데 이게 너무 좋은 거야. 그들과 진짜 짝이 된 거예요. 사랑한다는 의미예요. 좋게 여긴다는 단어가. 그것을 사랑하니, 정말 사랑으로 받아들이니, 야, 마지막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도대체 어찌하려고 그러느냐? 이러니 예루살렘에 진리를 구한 한 사람이 있니? 이러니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 9장에 한번 보십시오. 9장 21절부터 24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예, 한 사람이 없는 게 진짜 주님을 몰라요. 주님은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몰라요. 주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도 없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안 가르쳤어요. 거짓을 예언했잖아요. 자기를 위해서 다스렸잖아요, 백성을. 근데 그게 진리인 줄 알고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그렇죠? 그냥 좋게만 여기는 게 아니라 그게 내 것이 된 거예요, 백성들은. 선동과 선전에 속아 넘어가는 것이요. 무지한 백성들. 그래서 뭐래요? 그게 진리인 줄 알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그들이 말하는 걸. 그래서 나오는 것을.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사랑하는데 이게 바꾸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사랑하는데. 10장 21절에 보니까요. 목자들은 어리석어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므로. 여기서 찾다는 단어는요, 아까는 바카시잖아요. 여긴 다라시예요. 이게 뭐냐면 목자들이 어리석어 갖고요. 이게 어리석다는 얘기는 성질이 많다라는 얘기예요. 이 불탄다는 단어거든요. 예? 자기 안에. 목자들은 어리석어 여호와를 찾지 않아요. 꾸준하게 계속 찾으려고 찾으려고 애써야 되잖아요. 그분을 알 때까지. 그렇죠? 그분은 정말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그분, 사랑을 행하는 그분. 아멘? 그래야 백성들에게 가르칠 거 아니에요. 주님이 어떤 분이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그거를 가르치지 않으니까 그 큰 예루살렘, 이스라엘에서 가장 큰 예루살렘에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추구하는 자가 한 사람도 뭐라고요? 없어진 거예요. 마지막 때 얼마든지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어느 한 지역에 정말 주를 추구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을 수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의 그런 현상들이 전 세계 도시들 가운데 분명하게 나타날 겁니다. 전 세계 도시들 가운데. 왜 그런지 아세요? 마지막 때는 정말 주를 추구하는 자들을 모으시거든요, 하나님이. 특정한 곳에 분명하게 모으세요. 그래서 그곳에 성경대로 심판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 시대는 마지막 교회들을 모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네? 성도들을 모으는 거라고.
성경대로요. 예루살렘 있게 하지 않는 거예요. 왜? 떠나라고 했거든요. AD 70년에도 떠나라고 했잖아요. 그 전부터 주님이 마태복음 24장에. 그렇죠. 그래서 정말 신실하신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뭐라고요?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심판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다니까요. 정말 진리를 아는 사람들 한 곳에 모읍니다. 마지막에 3차 대전도 마찬가지예요. 전쟁이 나도 마찬가지라고. 분명하게. 왜요? 진리를 추구하는 한 사람이라도 있는 그곳에는 하나님이 심판할 수 없기 때문에. 약속하시잖아요. 약속. 아멘? 여러분, 유다 말기야, 유다 말기. 유다 말기란 얘기는요, 그러나서 70년 안식년이 있고 난 다음에 다시 회복이 되잖아요. 새롭게 시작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마지막 시대라고 생각해. 마지막 시대. 이때 뭐라고요? 여러 왕들은 끝났어요. 왕들은 다. 이제 뭐 누가만 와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왕만 나타났잖아요. 알겠습니까? 이 이후에 성전을 접어야 기껏 해봐야 몇 년이 있었어요. 400년의 암흑기가 시작이 됐죠. 뭔지 알겠습니까? 목자들은요, 어리석어 여호와를 뭐라고요? 찾지 아니함으로 뭐 한다고요? 형통하지 않는 거예요. 이 형통하다는 옆에 이자라고 써있죠? 그 옆에 간추성경 쭉 보세요. 뭐라고요? 지혜롭게 행하지 못하며 그죠. 여호와를 찾지. 왜? 그분이 진리인데. 그러니까 삶 속에 지혜가 없는 거예요. 잘못 판단하는 거야. 그것을 가르침을 받은 자들은 더더욱 그들이 말하는 거짓 예언이 뭐라고요? 진리로 받아들이니. 야, 이 마지막에 어떻게 하려고 하냐, 마지막에. 하나님이 마지막에 심판할 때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라고요. 그 모든 양떼는 뭐라고요? 흩어졌다. 예, 예루살렘에 하나도 남지 않고요. 신실하게 주를 추구하는 자들은 그 심판의 자리에 뭐라고요? 있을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심판을, 환난을 면케하시는 겁니다. 그 면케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많은 논란이 있어요. 7년 전 휴거가 되느냐, 환난 가운데 하나님 보호하시냐, 상관없이 그런 거 따지지 마세요. 우리는 그 상황을 그대로 그냥 가면 돼요. 그대로. 휴거되면 휴거되시고, 아멘. 환난을 통과하시면 통과하시고. 단 중요한 거는 뭐냐면 환난 전 휴거냐, 환난 후 휴거냐, 중간 휴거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 내 안에 진리가 있느냐 없느냐. 아멘. 그 진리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니까 그런 거 가지고 절대 싸우지 말아라. 그리고 괜히 논쟁할 필요도 없다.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추구하고 진리를 구하고 진리만을 갈망하는 한 사람이 있으면 멸망하지 않는데, 그렇죠? 나 때문에 주변에 있는 사람이 멸망당하지 않는데, 아멘? 내가 진리를 추구하는데, 그분이 나를 보호하지 않겠냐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 예루살렘에는 진리를 추구할 자가 남을 수 없게 돼요. 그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있을 수 없게 돼요. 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상황이.
마지막 때 있는 자는 더 있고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는 시대예요. 그렇게 이적과 표적을 행해도 회개하지 않는 시대예요. 진리만을 구하세요. 목자들은 어리석어 여호와를 찾지 않는다. 그렇죠? 어리석은 목자가 되지 말라고. 목에 칼이 들어와도, 목에 칼이 들어와도 그분만을 갈망하고 목에 칼이 들어와도 꾸준하게 그분을 뭐라고요? 찾는 거예요. 그러면 지혜롭게 지혜롭게 내 삶 속에 내가 행동하고 있는 나 자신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아멘. 뭐라고요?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간구하면 돼요. 그 자를 마지막 때 주님은 찾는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말씀 그대로. 하나님, 이 약한 도시에서 내가 거하고 생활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 이 서울이라는 도시에서 정의를 행하고 진리를 구하는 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그런 자로 내가 준비되게 하옵소서. 그러면 충분해요, 여러분. 그럼 주님이 우리 이끌어 가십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형통을 허락하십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회복을 허락하시고 어떤 상황이든 어떤 수렁에 빠졌든 우리 삶 속에 구원을 베푸시고 보호하시는 그분, 그분을 위하여 정의를 행하게 하시고 그분을 위하여 주님만을, 진리 되신 주님만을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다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주를 구할 때, 찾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안에 충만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 진리 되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함으로 정말 주님이 사랑과 공의와 정의를 이 땅에 행하시는 그 분이라는 것을 너무 정확하게 알아. 진리 되신 주님을 의지하여 이 땅에 정의를 행하는 주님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정말 주님을 찾고 찾는 그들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추구하는 성도들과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알기를 원하는 영혼들과 교제하며 서로 사랑하며 서로 위로하고 권면하며 그렇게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추구하는 영혼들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분복을 누리며 주를 섬기게 하옵소서. 그 분복을 나누며 소외된 영혼들을 섬기며 주님을 맞이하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해 주옵소서. 때가 악하면 악할수록 더욱더 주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더욱더 주의 도움을 필요하기에 주님만을 구하겠습니다. 그 영혼들의 형편을 아시는 주님, 하나님께서 순차적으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대로 하나씩 하나씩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시켜 주옵소서. 이 공동체가 그렇게 주님만을 신실하게 믿고 의지하며 주님만을 바라며 주님을 원하기에 우리 자신을 버리고 성도를 섬기며 서로 우애하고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가 될 줄 믿사오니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이 찾는, 진리를 구하는, 정의를 행하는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